자, 유선편이 이제 마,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어, 계속 지금 전투는 안 하고 있고요. 계속 지휘로 계속 하고 있어요.
前进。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거의 전제, 이제 천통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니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遵命。
자, 아래로 가서 이제 여기 여기 먹어주고요. 자, 등용 계속 해야겠죠?
有些有些有些有些困难吗？
안 해요. 뭐 얼마 한다고? 사만, <laughs> 사만이야 뭐. 그냥 까지, 까죠. 자, 테마에서 좀 뭐, 기써주고요.
万事俱备。
니가 와. 자, 오 먹었죠? 자, 좋고요. 어? 군량 받아놨다고? 아, 아유,
遵命。
해산합시다, 등지.
遵命。
<laughs> 있어봤자 뭐합니까? 아유, 등지. 진짜, 아유. 아, 강화 결국에 못 먹었군요, 강화를. 아, 내려옵니다. 자, 내려, 내려오고요. 자, 갑시다. 여기 가시고,
前进。
자, 진군에서 아래로 가면 되겠죠?
遵命。
됐어요. 또 못 이기죠, 이거. <laughs> 자, 임명해서 줄게요. 군단 신설, 신설이 아니고, 군단 편제. 자, 제가 그냥 줘버리고요. 자, 유선이 생각보다 더 빨리 끝나는군요. 자, 뭐, 손노반 뭐, 아무것도 아니고요.
哼哼哼，所以就是这样了吧？
보통 이게 지휘를 하게 되면은, 한 아무리 길어도 세 시간이면은 천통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 과정까지 물론 과정이 진짜 삼국지긴 하지만 또 이렇게 먹어서 완전히 천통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报告。没关系。报告。明白。报告。明白。
쳐들어가, 쳐들어가, 쳐들어가. 출진해. 너도 출진해. 다 출진해. 자, <laughs> 병력 최대. 아, 뭐야. 혼자, 혼자인가요? 아, 참. 그래도 가.
我会带回好消息。
자, 권한 됐죠?
万事俱备。
자, 여기도 됐고요. 아, 부상병이 엄청나군요. 자, 부상병이 엄청납니다. 회계, 임명해서 중심 군단 편제 좀 합시다. 자, 줘버리고요, 또. 자, 삼 단짜리 가서 치료를 했으면 좋겠는데. 자, 어디 있나요? 삼 단짜리가 여기 있군요.
前 进！
치산까지 갑시다. 자, 여기는, 아, 이겼네요, 여기도. 자, 됐어요.
我已经动不了。在我 死后，我的灵魂会陪伴你。
아, 잘, 아, 조운 가셨습니다. 아, 조운이 드디어 고생했어, 조운아. 안녕. 아, 조운을 가는 걸 보니까 좀 마음이 좀 쓰리네요. 씁쓸합니다. 자, 유선 해산해서요.
开始吧。
또 이쪽으로 다 올게요. 자, 이동명령. 자, 군주, 군주, 군주. 됐어요.
快出发吧。
자, 또 다시 회의 좀 해야 되겠죠? 이천 주고요. <laughs> 껌값이죠? 자, 회의 좀 합시다. 회의. 자, 세력회의.
明白。
세력타도. 도시 여덟 개밖에 안 되는데 뭐 어렵다고. <laughs> 군단회의.
明白。
자, 세력타도. 자, 합시다.
报告。明白。
됐어요.
有些困难，有些有有些有些困难呢。有些有些存在上佳的人选。
뒤에는 다 뭐 좀 저한테 안 좋은 감정이 있는 애들이라 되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자, 또 살 거 있나요? 살 것도 없죠?
자, 진군합시다. 진군해서 또 좀 쳐줄까요, 이런데 괜히?
交给我吧。
자, 여기도 이겼죠? 자, 됐고요.
所以就是这样了吧？
아, 관통. <laughs> 아이, 또, 또 납부하고요. 추진합시다. 여기 있으면 계속 말 걸어요. 자, 추진해서 계속 나가주고요. 자동 편제. 아, 이거 뭐야. 자, 병력 최대합시다. 자, 서량병. 병력 최대하고요. 자, 병기. 정난. 됐어요. 병, 함선도. 자, 누선. 됐죠?
各位，出征！
자, 건축 요양사.
遵命。
자, 진군하고요. 자, 가줍시다.
万事俱备，
자, 붙었고요. 여긴 이겨야죠. 하고 여기 남, 남해 먹어주고 아래서부터 위아래로 이제 하면은 끝나겠죠? 자, 다 동원이 되는군요.
前进！
자, 자, 남해 뭐 한 명이니까 뭐 간단히 먹으면 되고요. 여기까지 먹으면 되겠다. 능통. 한 명 잡았어. <laughs> 잡혔습니까, 심지어? 양습 잘 가. 자, 남해 먹었고요. 자, 됐어요. 어, 위에 하나밖에 없다고? 위에 한 명밖에 없네요.
万事俱备，
바로 <laughs> 올라갑시다. 자, 부상병도 별로 없군요, 이제. 자, 진군. 뭐 바로 가면 되죠?
前进！
자, 끝났네요. 네, 진짜 끝났습니다, 이제.
哼哼哼，所以就是这样了吧？
자, 됐어요. 대기하고 갈게요.
万事俱备。
자, 강릉도 가셨고. 안해. <laughs> 가짜 노숙이죠? 진짜인 줄 알았네.
是。
자, 됐어요. 아, 견진인데? 잠깐만요. 진군에서 일단 나항까지 먹어줍시다.
前进。
견진은 제가 뚫어줘야 될 수도 있죠.
遵命。
자, 이제 제가 그냥 들어갔으니까 이겼겠죠? 아, 계속 오네. 들어갑시다. 이거는 제가 한번 붙어줄게요.
前进。
이게 견진이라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전투가 되면 좋겠네요.
开始吧。听我说。
자, 강철기, 기도진, 방호진 됐고요. 됐어요.
前进。
어,
遵命。
하나 먹어줍시다. 부동.
现在正是决战的时刻，我们出发吧。
자, 돌격지휘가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遵命。
자, 이거 됐고요. 자, 됐고.
冲啊！交给我吧。冲啊！冲啊！
어, 됐어요. 갑시다.
冲啊！冲啊！前进！
자, 이제 뭐 가서 돌격 쓰면 끝나죠? 서황도 왔겠다. <laughs> 자, 다 모였나요? 모여주시고. 자, 등에 오랜만에 쓰네요.
冲啊！
跟上我，前进！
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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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자, 끝날 듯 끝났네요. 아,
随机应变，每个人必须牢记于心。
굉장히 간단하게 깨주고요. 자, 이제 또 가면 되겠죠? 징후에서 장사.
冲啊！
아, 물은 그냥 먹, 아, 그냥 먹었군요. 안 해요. 자, 여기, 아, 이겼고. <laughs> 자, 이게 계절은 엄청 빨리 오네요.
我愿尽绵薄之力。
所以就是这样了吧？
자, 됐어요. 자, 장사도 끝났고. 자, 이렇게 손건, 손건도 이제 끝나가는군요.
是。
자, 임명, 자, 중신. 아, 중신이 아니죠? 자, 또 줘버리고 갑시다.
前进！
먹어, 먹어주고 갈까요? 괜히?
前进！
사기 떨어지면 좋으니까 먹어주고 갑시다. 금방 먹잖아요, 또.
冲啊！
또 그냥 싸우고 있을 때 또 도움이라도 조금이라도 되라고 먹어주는 거 나쁘지 않죠? 아, 사기 확 떨어졌어요. 자, 여기도 가셨고 갑시다. 진군 영능 쳐주고요.
冲啊！
아, 이거, 아, 화음 가시고, 어, 잘 가요.
我已经动不 了剩下的交给其他人。
설마 이거 지는 거 아니겠죠? 아, 이겼군요. 가까스. 아, 모르게. 자, 계양 가까스로 이겼군요. 아, 진짜. 해산해. 승상 해산하시고요.
遵命。
报告。
자, 얼른 얼른 싸워라.
是。
아, 능통. 자, 왜? 아.
哼哼哼。所以就是这样了吧？
자, 되셨고. 자, 끝났어요. 여기도 영릉도 먹었고요. 어, 아, 오 반이 있군요. 자, 유선이 오 반 먹어줄까요? 오 반.
冲啊！
자, 유선이 올돌골. 유선 있나요? 아, 유선, 진군, 올돌골도 먹어주고요.
前进！
다 먹었죠? <laughs> 일단 사기 좀 채웁시다. 자,
冲啊！
자, 시안 먹고 여기에서 치료 좀 할게요.
报告。明白。
자, 가자.
报告。明白。
등용할 애가 이제 없어도 되겠죠?
有些 有些有些存有些有些困难，存有些存在上佳人选呐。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직문에서 여기 삼짜리. 자, 울림.
冲啊！
잠깐만요. 아래 천이라고? 바로 가면 되죠?
前进！
자, 저거 혼자 뭡니까, 쟤. <laughs> 자, 하포가 그 사이 깨질 수 있을까요? 깨지지 못하겠군요.
지휘합시다.
开始吧。听我说。
자, 어, 사기 좀 올려주고요. 어, 기도전 해주고 강철기 하고요. 됐네요.
前进！
자, 일단 모여서 천인무봉 한번 할게요.
前进！前进！
자, 천인무봉
冲啊！跟上我！前进！
먹고 먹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갑시다.
领命！
자,
现在正是制胜的良机，跟我来！
아, 조언이 없는 게 크군요. 아, 조언이 없다니.
报告！
괜찮아요. 강요가 있으니까. 자, 서왕 일로 가시고, 서왕도 이제 갈 때가 되지 않았나?
交给我 吧。
서왕님이 또 갈 때가 된 것 같은데.
迷惘吧，尽情挣扎吧！
冲啊！
그쵸, 서왕님도 갈 때가 되신 것 같죠?
随机应变，每个人必须牢记于心。
그냥 끝났군요.
前进！交给我吧。知道知道我的实力吧。交给我吧。
갑시다.
知道知道我的实力吧。
에?
亲身体会孙吴的策略。
뭐야?
天赐良机，上啊！冲啊！跟上我！
저기에서 뚫을게요, 그냥. 갑시다. 여기, 여기가 중요하니까 저기 필요 없죠?
冲啊！
저기.
立场不坚者，战无赦。在我孙仲谋的麾下，必须全力奋战。冲啊！跟上我！冲啊！
뭐, 손중무라도 뭐.
可恶！
동요도발.
尝尝我的计策吧！遵命。
交给我吧。
遵命。
<laughs> 싸웁시다. 아유, 뭐 얼마 남지도 않은 거 가지고.
冲 啊！父亲，兄长，抱歉。
됐네요. 자, 이렇게 또 끝나는군요. 자, 되셨고.
怎么会？
아, 놔줄게. 자, 놔주시고, 자, 임명, 군단 편제. 자, 이제 땅 하나 남았나요? 두 개 남았나요? 아, 마지막이군요. 자, 외교, 권고.
有些困难吗？
아, 반드시 실패합니다. <laughs> 갑시다. 아유. 자, 치료할 데가 있나? 아니, 그냥 가도 되겠죠? 뭘 치료는 치료야. 갑시다.
前进！
자, 드디어 아, 이 시나리오도 끝나는군요. 자, 해방. 자, 사기 좀 올려주고. 자, 갑시다.
前进！
자, 마지막 전투가 되겠네요.
遵命。
자, 여기도 왔죠? 안 해요. 열다섯 부대군요. 가봤자 의미가 없네요.
哼哼哼，所以就是这样了吧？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어, 오월에 제가 좀 특별한 <laughs> 오월에 가정의 달이라 스승의 은혜 편 그리고 부모님 은혜 편도 이렇게 완전히 부모님 은혜 편은 특히 천통으로 끝나게 됐네요.
是。
자, 이렇게 해서 엔딩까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멸망했고요. 아니. 자, 척군에서 유선이 유비의 한을 부르면서 천하통일을 했네요. 드디어. 자, 제가 그 사이에 뭐죠, 어, 회사에서 좀 일이 있어가지고 일을 그동안 못했던 거를 지금 밤에 좀 뭐라 하니까 <laughs> 지금 그래도 영상은 바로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混乱而动荡的时代始于黄巾起义，在一位英雄与支撑其霸业的众位豪杰的努力下，至此落下了帷幕。
어, 피곤해서 회복제 하나 먹어야겠어요. <laughs> 자, 드디어 천통이 됐고요. 아, 유선편 재밌었던 것 같아요. 특히 천일무봉이. 자, 유선에 의해 통일되었고. 아, 독재가 폐지됐대요. 야, 영웅을 필요하지 않는 새로운 시대. 아, 역시 이 시나리오는 초반인 것 같아요. 조조랑 싸움이 거의 대부분 이제 제일 재밌었고요. 그러니까 조조가 어느 순간부터 힘을 이제 잃어가면서 약간 그때 이제 제가 생방을 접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한 시간 반 만에 천통을 본 것 같아요. 내가 먼저 북포를 했더니 뒤늦게 <laughs> 뒷북으로 천, <laughs> 뒷북으로 추사표 올렸죠. 네, 파초 금방 끝났고요. 네, 서북 지역까지 완전 먹고요. <laughs> 부인들이 꽤 많았죠? <laughs> 아, 추융은 부인이 아니었죠. 그냥 인연만 맺은 거고요. 자, 둘째 부인, 셋째 부인. 자, 이렇게 천하통일이 됐군요. 자, 엔딩 크레딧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좀 지루하시니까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엔딩. 아, 아, 이거 <laughs> 이 엔딩이 나오는군요. 많이 봤던 엔딩이니까 조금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유선편은 요걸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동안 고생하셨고요. 네, 유선편 앞으로도 더 재미있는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